예, 이제 에센셜 오일의 품질 기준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센셜 오일이 아로마 테라피용으로 사용되려면 어느 정도의 좀 품질 기준이 있어야 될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생산되는 그런 에센셜 오일에 대해서 어, 그 중량 대비 단 오 퍼센트만이, 오 퍼센트만이 아로마 테라피용으로 사용되고 있다. 그러니까 세계 생산되는 에센셜 오일이 많아요. 그 중에서 이제 아주 어떤 품질 기준에 적합한 것만이 사용된다 하는 얘기고, 실제로 에센셜 오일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곳은 식품 향료예요. 그 다음에 화장품 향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약회사가 있고, 나, 나머지는 다른 화학, 어, 제조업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향료 그러면은, 어, 산업적으로 식품향과 화장품 향, 여기 향수도 이제 화장품으로 속해 있는데 그런 향들이 많아요. 실은 이런 향들이 여러분 잘 모르시겠지만 담배, 담배도 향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갑니다. 여러분들이 담배 그러면 그 큰 잎사귀, 큰 연엽초라고 그러죠. 연엽초. 그런 것을 잘 말려서 이렇게 곱게 빻아서 이렇게 담배를 만드는 것 같지만 그 안에는 기호에 따라서 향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갑니다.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우리나라의 어, 삼 대 향료회사가 어, 한불안홍, 서울향료, 보락향료 등등이 있지만, 제가 이제 그 한불안홍에 이제 삼 년 정도 계속 번가을로 이렇게 세미나가 있어서 다녔었는데, 거기에 보면은 식품향실하고, 어, 화장품 향실하고 담배 향을 만드는 그런 쪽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담배가 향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보통 식품 향료, 향수 산업 등에서의 향은 그 일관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왜냐면은 제품에 만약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어, 설화수에 에센스를 썼는데 에센스의 향이 뭐 작년 에센스 향 다르고 같은 설화수인데 올해 에센스 향 다르면은 되겠습니까? 사람들이 의뢰껏 어떤 화장품이나, 어, 식품에서 이게 냄새를, 특히 화장품은 더 그렇죠. 처음에 이렇게 뚜껑 열고 냄새를 맡으면서 그 향을 갖다가 기억을 하고, 설화수의 에센스에 대한, 어, 향의 기억, 그리고 또 뭐 저쪽 그 다른, 어, 브랜드의 에센스의 기억, 이런 기억들이 향으로서 주로 기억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 전성분 내지는 성분표 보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 면에서 식품 향이나 이 향수, 화장품 향은, 어, 아마 제품화된, 규격화된 그런 제품 속에 들어가는 향이기 때문에 일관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민감한 천연 향료의 에센셜 오일보다는 합성 향료를 쓴다는 거, 여러분 좀 의아하죠? <laughs> 그것처럼 식품향이나 어, 화장품 향에는 조합향유라고 그러죠. 조합향유. 조합향유에는 천연향이 들어갈 수도 있고 합성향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향사들이 이 조합향을 만드는데 어, 조합 조향사들의 역할이 큽니다. 어, 그렇지만 아로마 테라피에서는 그런 조합향을 절대 쓰지 않습니다. 왜? 합성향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로마 테라피에서는 오로지 식물성 천연향만을 쓴다는 거. 그래서 이런 식품 산업, 화장품 산업과의 향과는 구분이 된다는 거 확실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떻든 간에 종종 자연에서 발견되는 것과 비슷한 향을 만들어내는 것이 그 아마 조향사들이 이제 하는 역할들이죠. 그래서 일 예를 들면은 그 에센셜 오일에 화학 성분을 이렇게 밝혀가지고 재구성하는 거, 그런 것들이 조향사들이 많이 해내죠. 어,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그 저기 뭐야, 비싼 향이 뭐 있죠? 비싼 향들은 주로 합성 향들이 많아요. 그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어, 비싼 향들 뭐가 있을까요? 천연향 중에서 사향 같은 거, 사향. 사향이 그 아주 옛날부터 우리나라에서도 궁궐에서 궁녀들이 사향을, 사향 주머니를 갖고 있었죠. 사향은 어디서 만드느냐면은 실은 그건 천연 에센셜 오일이지, 에센셜 오일이 아니에요. 그거는 동물성이에요. 사향은. 그죠? 어, 사향 고양이나 사향 노루의 성 분비물을 어, 사향이라고 하는데, 그런 사향은 냄새가 실은 진한 상태에서는 저도 안 맡아봤는데 아주 꼬리꼬리하고 뭐 저기 역겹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아주 소량, 아주 희석된 농도로 있을 때는 그게 은근히 그 섹슈얼한 향으로서 아주 어, 아마 모든 향수에, 모든 이란 말 표현을 쓸 수 있는지 모르지만 거의 대부분 향수에는 그런 사향 성분이 머스크 향이라고 그러죠. 그런 사향 성분 다 들어있어요. 그런데 그런 사향이, 그런 동물이 많지가 않잖아요. 사향 고양이, 사향 노루 이런 게 많지가 않잖아요. 그럼 그거를 잡을 수 있는 동물이 별로 없고, 더군다나 요즘 같은 세상에서는 그런 동물을 잡, 남익하에다가는 큰 엄벌을 당하니까 합성을 해요. 그렇잖아요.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그것이 귀하면은 누군가가 그걸 합성을 해요. 왜냐하면 그 성분을 밝혀낼 수 있거든요, 화학적으로. 그럼 그 성분과 유사한 거는 화학적으로 합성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 합성향 중에 제일 먼저 개발된 것이 그런 머스크향이에요. 니트로 머스크향이에요. 왜? 그때도 값이 높았기 때문에 <laughs> 수요가 있으면은 그만큼 공급을 따르기 위해서 개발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과학기술입니다. 그죠?
자, 어떻든 간에 천연 사향이 그만큼 귀하다면 그 사향을 화학적으로 성분을 밝히고 밝혀진 성분에 따라서 합성하는 사람들이 그걸 합성할 수 있는 것이 과학기술이다. 자, 그렇지만 아로마 테라피에서는 천연 식물성 에센셜 오일만 사용한다는 거. 그래서 식물성 향과 이런 제약, 아, 향, 화장품에 들어가는 향과는 구분이 된다는 거, 어, 잘 이해하시고요. 자, 어떻든 간에 이렇게 재구성되는 화장, 에센셜 오일이라는 얘기는 합성 향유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향유 산업에서 볼 때는 매우 필요한 거예요. 매우 필요한 거예요. 아로마 테라피에서는 그런 거 쓰지 않지만 향료 산업에서는 매우 필요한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부정하시면 안 되죠. 아마 여러분 화장품에 들어가는 것은 거의 다 조합 향유일 겁니다. 자, 어떻든 간에 아로마 테라피에 사용하는 그 에센셜 오일은 기본적인 품질 기준이 있다. 품질 기준에 맞아야 된다. 어, 그쵸. 그래야지만이, 어, 여러분들이 그런 그 오일에 대해서 그 편안한 오일을 그 적합한 오일이라고 판단된 것만을 사용할 수 있어요. 아로마 테라피에서는. 그죠? 그래서 기본적인 그 기준, 기준치가, 기준치가 제대로, 어, 맞춰, 아, 갖추지 못한 것이라면은 그런 에센셜 오일은 사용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아로마 테라피에서는 천연 식물성 에센셜 오일의 품질 기준에 맞는 것만을 사용한다. 그리고, 어, 규격화된 식품향과 화장품 향은 산업용에서는 일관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화학 성분을 밝혀내서 그거를 재구성, 즉 합성을 해서 만든 것을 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어, 기본적으로 이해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아로마 테라피에서 에센셜 오일의 품질 기준. 이건 아로마 테라피용입니다. 아까 거는 일반적인 에센셜 오일이라면은 어떻든 간에, 어, 아로마 테라피에서 쓰기 위한 식물성 에센셜 오일의 품질 기준의 일 번은 정확한 식물학상의 이름을 알아야 된다. 즉 학명을 알아야 된다. 우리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이 다시 육 절에서 얘기했어요. 학명. 물론 종속, 과목, 강문계로 분류가 되지만 가장 기본 단위인 종에서도 종과 속명이 있지만 거기에 학명을 반드시 쓴다는 거. 그죠? 대문자로 L 쓰고 그 다음에 종명을 써서잖아요. 그런 식으로. 두 번째는 사용된 식물의 부위, 추출 부위를 얘기하죠. 우리 이 추출 부위의 차이, 차이에 따른 거 우리 지난 시간에 봤었죠. 같은 비타 오렌지 나무지만 그 비타 오렌지의 꽃을 추출한 것은 수증기증류로 추출한 것은 네롤리라고 부르고, 그런 비타 오렌지의 잎이나 작은 가지를 추출한 것은 petitgrain, 음, petitgrain이라고 불렀잖아요. 그렇죠? 같은 오렌지 나무에서도 추출 부위에서 다르면은 추출한 향의 이름을 달리 불렀다. Neroli petitgrain 하는 것처럼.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지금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 아로마 테라피 오일에서 정확하게 할 때는, 물론 아까 보여줬던 여기에는 정확하게 안 써있지만 이거에 이제 품질 규격서에는 이런 일곱 가지가 다 나올 거예요. 어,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면은 정확한 식물학상 학명을 기록해야 되고 추출 부위를 기록하고, 세 번째가 원산지도 기록한다. 원산지. 여러분 크게 해서 뭐 German 캐모마일, Roman 캐모마일, 그게 무슨 뜻이에요? 같은 캐모마일인데 German, 독일 지역에서 나는 캐모마일은 German 캐모마일이고 Roman 캐모마일은 뭐야? 이태리 지역에서 난 거예요. 같은 유럽이지만 북부인 독일에서 났느냐 남부인 이태리에서 태어, 어, 자랐느냐에 따라서 또 성분이 달라지는 거예요. 식물이기 때문에. 그쵸? 지역적 특성이 있다는 거. 여기 같은 식물 종이라도 각각 산지가 다르면은, 나라가 다르면은 에센셜 오일도 다르다. 화학적 구성이 다르다. 대개는 비슷하겠죠. 그렇지만 일부 성분의 함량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런 결정 요소가 어, 그, 그런 변화를 갖고 오기 때문에 원산지도 밝혀야 된다. 자, 이 원산지가 다름으로써 바뀌어지는 게 뭐야? 일반적인 기후적, 기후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그죠? 북쪽 지역하고 남부 지역하고 기후가 다르죠. 토양 많이 다르, 차이가 나죠. 토양, 지역적으로 토양이 차이가 나죠. 우리나라만 해도 북쪽 지역과 남쪽 지역은 토양 차이가 많습니다. 한편 유전적 요소로서 유전적 요소, 아종, 아까 아, 전 시간에 종은 종속 과목, 종은 종인데 아종이 있었어요. 아종, subspecies, 그죠? 유사한 거. 다음에 변종, variety, variable한 거죠. 다음에 아 변종, 변종인데 또 아네요. 그죠? Subspecies가 있는 거죠. 그거와 또 유사한 게 있고, 그죠? 그런 품종이 다 다르기 때문에 원예 품종의 계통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는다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일반적인 요소, 기후 조건, 토양 조건, 유전적 요소에 따라서 원산지가 달라지면은 에센셜 오일의 성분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것도 밝혀야 된다. 네 번째는 추출 방법을 알아야 된다. 어떤 거는 수증기 증류법에 의해서 하고, 어떤 것은 용제 추출법에 의해서 하고, 어떤 것은 뭘 압착법에 의해서 했어요. 그죠? 우리 그거 다 배웠습니다. 수증기 증류법, 용제 추출법, 압착법.
그죠? 물론 뭐 초임계 추출법도 있었지만, 그래서 대부분은 수증기 증류 혹은 어, 용제 추출법으로 많이 하죠. 그래서 저 그 citrus 계통, 레몬이라든지 오렌지 같은 것은 과피로부터 압착해서 얻는 것도 물론 있지만, 좌우지간 여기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칠 번까지 있다 그랬는데 일 번이 학명, 이 번이 추출 부위, 삼 번이 원산지, 사 번이 추출법이고요. 다음에 오 번이 오 번이 뭐죠? 오 번이 화학적 구성이에요. 즉 화학적 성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성분을. 우리 지난 시간에 이 다시 오 절에서 배웠어요. 그죠? 알코올류, 어? 뭐 무슨 에테르류, 무슨 류, 무슨 배웠어요. 그런 성분이 조금씩 다르다는 거. 그리고 육 번은 purity, 순도. 이거에 대해서 얘기할 게 조금 많은데, purity라는 건 뭐야? Essential oil이 화학적으로 얼마나 순수한가 하는 정도예요. 문제예요. 순수한 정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purity가 좋은 거죠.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하고 구십구 퍼센트하고는 엄청난 차이입니다. 그죠? 구십구 점 구구구, 소수점 밑으로 구자가 몇 개 있느냐, 자릿수에 따라서 비율이 엄청나게 큰 거예요. 여기 엄청난 양의 essential oil에 향수 산업, 식품 산업 등등에 이용되고 있다. 자, 한편 동일한 essential oil을 하더라도 성분을 얻기 위해서는, 얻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어, 제약산업이라든지, 어, 제약산업에서는 essential oil에 정제하고 있지만, 여기서는 저 정제해서 쓰는 거예요. 또 다시. 그리고 이 왜 그러냐면은 공산품이라는 얘기는 공장에서 생산하는 제품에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일관된 조성, 일관된 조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동일한 essential oil의 성분을 얻기 위해서는 나름대로 purity를 정제를 해요. 그래서 그 성분을 맞추려고 노력을 하죠. 한편 산업마다 이용자들은 그 자체적인 순도 기준이 다 달라. 그죠? 식품 산업에서의 순도 기준하고 화장품에서의 순도 기준하고 아로마 테라피에서 순도 기준하고 다 다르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생활 아로마이기 때문에 아로마 테라피를 예를 들어서 아로마 therapist에서의 주요 기준은 뭘로 삼았을 것인가? 자, 첫 번째, essential oil의 희석 여부. 희석 여부. Essential oil을 어떻게 얼마만큼 희석시켰느냐. 아로마 테라피 할 때 어디다 희석시킨다 그랬어요? Carrier oil. Carrier oil. 천연 오일을 이동시켜주는 carrier oil. 아까 전 시간에 얘기했죠? 이것처럼 호호바 오일 같은 거, 포도씨 오일, 휘점 오일, 그죠? 이런 것처럼 essential oil에 오일을 이렇게 옮겨줄 수 있는 것이 carrier oil인데 이런 데다 희석시킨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는 essential oil의 불순물 혼합 여부.
우리가 구십구 퍼센트하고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하고는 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순도상에서 자릿수가 네 가지 본 거하고 자릿수가 구십구 본 거하고는 순도 차이가 큽니다. 거기에는 어떤 것이 영 점 일 퍼센트가 채워졌느냐, 영 점 영영일 퍼센트가 채워졌느냐, 어떤 불순물이 그걸 봐야 되고, 큰 세 번째로는 essential oil의 정제 여부, 정제를 해서 우리가 원하는 성분비를 맞췄느냐 하는 정제 여부도 아로마 테라피에서는 어, 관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 한편 순도에서 우리가 좀 더 얘기할 때 essential oil의 아까 희석 여부가 중요하다 그랬죠. 즉 종종 그 rose나 자스민이나 neroli와 같은 그런 값비싼 오일에서는 캐리어 오일로 희석한 것을 사용한다 그랬습니다. 실은 값비싼 거 아니어도 그 essential oil을 백 퍼센트 그냥 네트로 사용하는 건 별로 없어요. 다르게 희석시켜서 사용합니다. 캐리어 오일에다 희석시켜 사용하죠. 그리고 essential oil에서 희석 비율과 캐리어 오일의 종류를 확실하게 그 기록해 놓아야지 그 그런 라벨이 있어야 됩니다. 물론 제품으로 팔 때 희석시켜 놓는 거지만 사용할 때는 사용할 때 또 희석시켜서 하는 것도 많죠. aromatherapist들은 뭐 이런 aesthetic shop에서 캐리어 오일을 쓰는 거에 기록하지는 않지만 보관상에 만약 희석했다면은 어떤 데다 희석했는가를 꼭 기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아로마 테라피용 어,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희석을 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다 하는 얘기고, 그 다음에 어, purity에서 저도 조용히 purity에서 그 essential oil에 그 불순물이 혼합된 것이 얼만큼 되어 있는가라는 얘기를 할 때 essential oil은 예, 순도에 대해서 어, 아까 이어서 계속 이어지는데 어, 그 essential oil에서 그 뭐야 불순물이 혼합된 여부를 아까 뭐 본다 할 때 산업에 따라서 달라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혼합된 essential oil이 기본적으로 그 아로마 테라피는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 essential oil과 그 구성 성분에 있어서 어, 오일 자체의 주요 구성 성분이 뭐냐, 또한 재구성, 재구성이라는 얘기는 조합형이겠죠. 조합, 재조합된 구성 성분인 essential oil에 대한 것과 순수한 향을 합성한 어, 화합물, 어, 이런 것은 아까 얘기한 대로 머스크, nitro musk 같은 걸 얘기하는 거겠지. 한편 essential oil에 불순물이 그 혼합, 어, 혼합되어 있는 그 여부를, 혼합되어 있는 여부를 판단해 갖고 어, 우리는 광학 그 <coughs> 화학적으로 <coughs> 광학 굴절, 여러분들이 광학 굴절이라는 것은 어, 어떤 화합물을 굴절계를 통해서 굴절률을 측정하는 거죠. 그죠? 그럼 순수한 물질하고 혼합물인 경우에 굴절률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굴절 지수 값을 보고 어, 향료에서는 이 가스 크로마토그래피를 많이 봐요. 왜냐하면 향 성분은 기화되기 때문에 기화되는 걸 갖고 측정할 수 있는 가스 타입으로 측정할 수 있는 것이 가스 크로마토그래피예요. 액체 크로마토그래피도 있는데 액상으로 보는 거고, 어, 액체인 화합물도 가스 크로마토그래피에서는 오븐 속에서 이거를 한 이백오십 도 정도로 가열해 갖고 가스화를 시킵니다. 대개의 향 essential oil은 유기화합물이기 때문에 어, 이백오십 도, 삼백 도면 다 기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기화된 그거에 대한 어, peak retention time을 보는 것이, 머무름 시간을 보는 것이 크로마토그래피예요. 어, 또한 mass spectroscopy. 요즘에 이제 mass라는 얘기는 분자량을 측정하는 건데, 그 어떤 그 fraction별로 단락별로 어, 분자량을 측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지씨하고 mass를 연결시켜 갖고서 어, 보면은 좀 더 확실한 화합물 구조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이렇게 향료 성분을 분석하는 것은 이 지씨 가스 크로마토그래피하고 mass spectroscopy를 연결한 지씨매스라는 기기가 아주 효율적이에요. 그래서 나름대로 실험실적으로 그런 걸 통해서 어, 그 불순물이 얼마큼 있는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essential oil의 purity를 따질 수가 있습니다. <coughs> 그리고 이 purity를 볼 때 이제 정제, 이제 순도를 높이기 위해서 purification, 정제를 하는 방법이 있죠. 어, 정제라는 얘기는 뭐야? 구성 성분에 있어서 어, 구성 성분에 대한 어떠한 추적을 어, 제거하기 위해서 제거하기 위해서 essential oil의 그 이해에 걸쳐 갖고 어, 그 희석시키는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자, 영국의 이제 약학 협회에서 어, 예를 들어서 유칼립투스에 대한 이제 규정을 이제 얘기했는데, 최소 칠십 퍼센트 이상의 그 일, 십팔 그 citronella인가요? Citronellal의 성분을 갖고 요구하게 되는데, 즉 이거는 이보다 적은 비율의 어, cineole이 성분이 이제 있다, 함유되어 있다. 그럼 어떻게? 유칼립투스 오일에 그 추출되기 위해서는 보통 그 재증류를 해갖고서 이런 것들을 순도를 저 칠십 퍼센트 이상 십팔 시네올을 있는 걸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증류한 다음에 그 성분이 미달되어 있으면 한 번 더 증류해서 순수하게 뽑아내면 됩니다. 한번 성분 함량을 높이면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라도 정제를 한다 하는 얘기입니다. 영국에서는. 한편 아로마 테라피 시장에서 그 볼 수 있는 유칼립투스에 대한 제품의 대부분이 어, 재증류해서 나온 거다 하는 얘기죠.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한번 어, 유칼립투스 나뭇잎을 그 우리가 이제 증류해 갖고서 얻어진 성분에 십팔 시네올이라는 성분이 칠십 퍼센트가 안 돼. 그럼 그걸 한번 농축 더 시켜야 되는 거지. 그래서 한 번 더 증류해 갖고 농축을 시킨 것이 칠십 퍼센트의 시네올의 함량이 되게끔 만들어서 시중에서 요구하는 규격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그걸 맞춘다는 얘기예요. 그런 식으로 불순물을 제거하는 방법도 있지만 농도가 옅으면은 농도를 진하게 만드는 것도 purify, purification의 하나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실제로 원료의 정제 과정에서 정제 후에 여전히 남아있는 그 잔류물에 대한 그 최소의 최초의 증류물보다 입자가 더 진하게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한편 식물 속에서 만들어진 많은 화학 성분들이 성분들 때문, 성분들이 때로는 그 비율에 어, 낮게 그 보일 때가 있죠. 어, 보일지라도 실제 이들 성분의 그 주요한 성분과 그 <clears throat> 시너지 효과를 잘 일으키도록 만들어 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에센셜 오일에 잠재적으로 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어떻든 간에 따라서 아로마 테라피를 위해서는 에센셜 오일의 그 기능을, 기능을 하도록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때로는 순수하게 그대로 어, 하기도 하지만 어떻든 간에 아로마 테라피용으로 어, purification 되어 갖고 우리가 아로마 테라피에 적당하게 쓸 수 있도록 순도를 맞춰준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 우리가 일곱 번째, 아까 일, 이, 삼, 사 큰 일곱 번째라고 그랬어요. 그 추적이 가능한, 추적이 가능한 어, 제조 라벨과 그 사용, 사용 기한은 기한, 그리고 유효 기간 등등을 표기를 해야 된다. 보통 에센셜 오일에서 그 공급자를, 에센셜 공급자들은 철저하게 그 배치 타입으로 어, 만들어지기 때문에 배치 넘버를 기록을 잘 해야 돼. 배치란 얘기는 이 한, 한 통, 한 통을 얘기하는 거죠. 요 통 속에서 Purification 시킨 것은 거기에 넘버를 집혀 batch 일, batch, 저기 batch, 요, 요거하고 요 통에서 한 거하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벌써 또 순도가 달라져요. 그런 거기 때문에 batch 첫 번째 통이냐 두 번째 통이냐 세 번째 통이냐 이런 거를 numbering해서 체크를 해야지 요거랑 요거랑 같은 통이 아니라는 것을 구분한다는 얘기예요. 자, 어떻든 간에 batch number가 기록, batch number 기록하는 것은 공급자 입장에서 도체 이렇게 그 입수한 그 bulk 용기의 그 essential oil에 대해서 받는 시작부터, 받는 시각부터 최종 소비될 때까지 그 어떻든 간에 그 essential oil에, oil에 이제 그 병에 넣을 때까지 그걸 다 추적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소분한 양 갖고도 소분한 양에도 라벨을 그렇게 붙임으로써 요 통에서 나오는 소분 양이 어떤 것까지 다 알 수 있게끔. 왜? 나중에 그 실제 essential oil을 쓰는 사용자가 거기서 트러블이 생긴다 그러면은 어떤 batch 것이 트러블이 생기면은 <clears throat> 그 batch를 소분한 다른 병도 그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추적을 잘 해놓아야 돼요. 기록을 잘 해놓아야 돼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면은 바로 대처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batch의 기록은 최초 생산자의 생산 일자와 관리된 그 날짜를 코드로 기록을 해 놓아야지 된다. 그래야지 어떤 end user가 어떠한 essential oil 사용했을 때 문제가 생겼을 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형편이 된다 하는 것이 어, 그런 것 때문에 사용기한, 유효기간 등등을 다 기록을 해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가 생각했던 essential oil에 대해서 기록을 마칠 수가 있습니다.